여러분, 주유소 기름값 십 퍼센트 지금 당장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. 여러분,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돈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. 뭐 저 같은 경우는 매일 식비가 진짜 장난 아니. 그런데 이 고정지출 같은 경우는 뭐 대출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쓰는 것도 될 수 있지만 자동차 휘발유 가격도 상당한 한 달의 고정지출비가 됩니다. 그런데 이 한 달의 고정지출 자동차 기름값 십 퍼센트 바로 아낄 수 있으면 여러분들 바로 하시지 않으시겠어요? 요즘에 뭐 짠테크, 돈 아끼기 테크 뭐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이런 거 해봤자 결국엔 천 원, 이천 원 아끼는데 이 휘발유 기름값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손쉽게 자동차 휘발유 기름값 아끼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자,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주유소를 되게 싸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제일 먼저 오일나무 어플을 검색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일단 주유소를 검색을 해야 되겠죠. 주유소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은 지역화폐라고 보이시죠? 이 지역화폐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지역화폐를 쓸 수 있는 전국의 모든 주유소의 목록들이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요. 자, 여기 보시면 지역화폐 사용 가능한 주유소가 보이고요. 제로페이도 있고 지역화폐도 많이 있는데 자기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제로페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눌러보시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이 제로페이를 쓸 수 있는 곳들이 이렇게 상세하게 나오고요. 그리고 지역화폐 같은 경우도 자, 이렇게 보시면 내가 쓸 수 있는 지역화폐 주유소들도 이렇게 상세히 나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는 주유소를 찾아가서 주유를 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할인을 받으니까 십만 원 넣을 수 있는 거를 구만 원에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카드 할인 뭐 이런 할인 요즘에 대부분 다들 없어지는 추세인데 지역화폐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유 카드만 하나만 생각하신다 이렇게 하시면 언제든지 내 기름값은 총액에서 십 퍼센트가 할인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잘 보셨나요? 이처럼 제로페이나 지역화폐를 이용하면 당장 내가 십 퍼센트의 환급금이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소득공제도 제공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일석이조가 될 수 있겠죠. 이 표에 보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역화폐 구매 가능 금액과 할인의 범위를 이렇게 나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요. 그런데 막상 이거를 발급받아도 내가 어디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면 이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어요. 그래서 오일나우라는 어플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내 지역에 뭐 제로페이, 뭐 지역카드 이거 쓸 수 있는 주유소도 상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 내가 만일 평소에 기름을 아무 곳이나 비싸게 넣었다면 이거 한 번만 딱 깔아놓고 가장 저렴한 데를 찾아가면 정말 제일 싸게 기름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제로페이 같은 경우는 한도가 오십에서 칠십으로 늘어났고 계좌 등록을 하면 이백만 원까지도 업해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뭐 이건 장난이 아니죠. 지역화폐 같은 경우도 이 한도가 한 달에 한 번씩 초기화되는 기능을 갖고 있어서 제가 사는 파주 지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의 금액을 돌려줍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쓰는 주유소 금액을 한 번에 그냥 십 퍼센트도 싸게, 그리고 최고 저렴한 주유소를 찾아가면 십 퍼센트보다 남들보다 더 싸게 주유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별거 아니고 내가 그냥 단순히 귀찮으니까 카드를 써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, 휘발유 같은 경우는 일 년을 계산을 해보면 최소 몇백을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몇백의 십 퍼센트 아니면 더 할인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웬만한 저렴한 핸드폰 하나 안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뭐 카드로 기름 넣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지역화폐 카드 아니면 제로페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기름 넣을 때는 이 카드만 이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휘발유 지금 가격이 뭐 기본 이천 원 막 지금 장난이 아닌데 오히려 휘발유 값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알려드린 이 방법을 통해서 기름값 십 퍼센트 남들보다 훨씬 싸게 이용하시면 이걸로 외식을 치킨을 몇 마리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? 자, 오늘 영상은 자동차 기름값 십 퍼센트 저렴하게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